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크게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 한국 사람 아닌 사람은 손 들어봐요. 한국 사람 아닌 사람 손 들어봐요. 없어요? 그러면 중국 사람 손 들어봐요. 없어요? 그럼 나 한국 사람이에요? 그럼 애국가 몰라요?
알아요.
알아요? 그러면 다 잊어버렸어요? 안 잊어버렸죠? 한번 불러봐요. 이게 애국가요. 나라 사랑하는 노래니까 한번 우리 힘차게 불러봐요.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기록할 수 없겠네.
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
어찌 다
썼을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못하리.
채우지 내가 음을 잘못 잡아가지고 하기 힘드네. 예, 수고하셨어요 하시느라고. 예, 저는 39년생이면 몇 살이에요? 39년생이면
87.
네? 네.
86.
네. 예, 예, 감사합니다. 여기 39년생보다 더 빨리 나으신 분 있어요? 여기 손 한번 들어보세요. 39년보다 더 빨리 이 세상에 나온 분. 제가 87세인데 더 나이 먹은 사람 여기 손 들어보세요. 없어요? 아, 몇 세?
33년생이시래요. 그럼 몇 살이에요? 90? 92? 91? 아유, 축하합니다. 여기 90 넘은 할머니가 계시네요. 그래, 할머니죠? 예. 박수 한번 칠까요? 여기 계신 분들 다 90 넘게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세상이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오래오래 사세요. 저도 지금 이제 87세니까 오래오래 살았어요. 저는
왜? 모르겠어요. 아니에요.
58년에 대학을 들어갔는데 그때 우리가 50년 6.25 전쟁 나고 53년에 휴전하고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제일 가난할 때야. 세계 170개 나라 중에 우리가 169등이야. 그렇게 가난했어요. 그리고 우리 뒤에 아프리카에 나이지리아라는 나라가 있었는데 그 나라가 170등이었어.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그렇게 가난했어요. 근데 지금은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10등 안에 들어가. 국력으로 따지면 한 6등 돼. 6등. 군사력, 무기 뭐 이런 것들, 또 수출, 또 모든 것들이 아무튼 우리나라가 지금 선진국이 됐어. 선진국. 우리는 지금 선진국에 살고 있어요. 우리 대한민국이 선진국이 됐어요. 옛날에는 외국에 가서 한국 패스포드 가서 한국에서 왔다면 어느 나라인지도 몰랐어. 일본 식민지인 줄 알았어. 그런데 지금은 외국에 가서 코리아에서 왔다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다 환영을 하고 아주 악수를 청하고 자기도 한국에 가고 싶다고 그래. 근데 그만큼 우리나라가 잘 사는 나라가 됐어요. 왜 그랬을까? 우리 국민들이 열심히 일도 했고 우리 국민들이 열심히 노력을 하고 또 밤잠 안 자고 일했어요. 저는 젊었을 때 일주일 동안 7일 동안 근무해서 회사에 7일 새벽부터 밤까지 일했어요. 5일 근무가 어딨어? 주말이 어딨어요? 휴가가 어딨어? 그렇죠? 우리가 그렇게 부지런히 일했어. 밤잠 안 자고 일했어. 그랬더니 우리나라가 이렇게 잘 사는 나라가 됐어요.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축복해 주셨기 때문이죠. 우리가 열심히 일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잘 사는 나라가 됐어요. 우리가 얼마나 감사하게 지금 얼마나 즐겁게 이렇게 살아갑니까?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우리가 이제 이렇게 잘 사는데 이 잘 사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잘 소화해야 될까? 놀고 먹으면 안 되잖아요. 더 열심히 일하잖아요. 여기 앞에 계신 할아버지도 연세가 나쁘시죠? 몇이세요? 연세가 예? 예? 93, 91. 아, 여기 또 91 잡수신 또 할아버지가 계시네. 축하드려요. 박수 한번 칠까요? 예, 오래오래 사세요. 감사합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다 90 넘은 그런 장수의 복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저는요, 자식이 8남매예요. 딸 7에 아들 하나요. 그 당시에는 덮어놓고 낳다 보면 거지 된다고 박정희 대통령이 아들, 딸 구별 말고 둘만 낳아 잘 기르자 그랬어. 그런데 나는 여덟을 낳았어. 나는 58년도 대학에 들어가서 우리 집사람을 만났어. 그 58년도에 만난 그 집사람하고 지금까지 살고 있어. 그런데 아들 하나, 여덟 번째, 딸 일곱, 이 8남매를 낳았어. 그랬더니 얼마나 나를 놀렸는지 몰라. 친구들이 너 임마 무엄하게 살리려고 딸을 일곱씩이나 낳고 또 아들까지 그렇게 많이 낳냐? 어디 가든지 놀림을 알았어. 우리 집사람이 나하고 대학에서 같이 다녔는데 애들 다섯을 데리고 보건소에 예방주사 맞으러 가면은 고등학교밖에 안 나온 간호사가 우리 집사람 보고 아줌마 국민학교에 나왔어요? 왜요? 저기 써붙인 거 저거 읽어봐요. 아들 딸 구별 말고 둘만 낳아 잘 기르자. 그런데 왜 그것도 읽으면서 왜 이렇게 많이 낳았어요? 그렇게 우리 집사람이 무안을 당하고 살았어요. 그런데 그건 무안을 당한 거고 성경 말씀에는 둘만 나라는 말이 없어. 그건 박정희라는 사람이 한 거야. 그래서 나는 성경 말씀대로, 성경 말씀에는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창세기 1장 28절에 말했고 시편 127편 3편에는 자식은 여호와께서 주신 기업이라고 그랬어.
아멘.
자식은 장사의 화살통에 화살이 가득한 거와 같다고 그랬어. 그러니까 어떤 게 좋은 거요? 화살통에 전쟁에 나간 장사가 화살통에 화살이 하나 있는 게 좋아? 가득한 게 좋아? 가득해 싸울 거 아니야. 그래서 나는 성경 말씀대로 낳을 때까지 낳았더니 딸 일곱에 아들 하나, 여덟 팔남매를 낳았어. 지금 손자, 손녀, 정손자가 다 합해서 33명이요.
어때요? 애국자요? 내 친구가 나보고 그래. 당신이 조국을 구했다고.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나는 월남전도 안 갔는데 무슨 조국을 구했냐? 그랬더니 애들을 지금 결혼해도 안 나서 나라가 없어질 판인데 너는 33명이나 낳았으니까 조국을 구했다는 거예요. 에? 뭐 그게 막 사실인지 아닌지는 몰라. 그런데 그러면 지금 33명이 어디 살고 있는가? 22명은 영국에 살아. 4명은 인도네시아, 2명은 독일, 3명은 한국에 살고 있어. 어때? 이 정도면 괜찮아요? 농사 잘 지었어요? 그 중에는 새끼들이 많으니까 별놈이 다 있어. 어? 목사가 2명 있어. 영국서 목회하고 인도네시아 선교사고. 또 어떤 놈은 큰 재벌회사의 사장도 있어.
어,
또 어떤 놈은 우리나라 재벌기업 기아 자동차, 또 현대 자동차 이런데 저 유럽의 법인장도 있어. 또 세계에서 제일 큰 악사라는 보험회사의 부사장도 있어.
어,
다 한국 놈들인데 그렇게 하나님이 애새끼들이 많으니까 별놈이 다 있어. 그러니까 많이 낳고 올 거예요. 여러분들 뭐 이제 다 끝났으니까 여러분들 보고 나라는 건 아니고, 어? 여러분들 손자나 손녀 보고 많이 낳으라 그러세요. 인구가 많아야 잘 사는 놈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제가 이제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긴 말씀을 못 드리는데, 미국의 한 선교사가 40년을 아프리카 오지에서 선교사를 마치고 배를 타고 뉴욕항으로 돌아오고 있었어. 그런데 참고로 저는 당신은 그럼 뭐 했느냐, 뭐 해서 먹고 살았느냐? 저는 우리나라가 가난할 때 외국의 선교사들이 들어와서 우리나라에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선교해줬어. 그래 내가 그분들의 말을 듣고 예수 믿고 나도 목사가 됐단 말이요. 그러면 나도 빚을 갚아야 될 거 아니요. 그래서 나도 가난한 나라의 선교사로 가야겠다. 그래서 90년도에 세계에서 제일 가난한 나라를 찾았어. 근데 어느 나라가 가난한지 알 수가 없잖아. 그런데 88년 우리나라에서 올림픽을 하는데 세계에서 제일 그 장비가 그 값싼 장비를 가지고 우리나라에 와서 올림픽에 참석한 나라를 찾아봤더니 아프리카에 말라위라는 나라가 있는데 거기서는 100m 선수 2명이 왔어. 그리고 임원이 10명이 따라왔어. 그래서 나는 이 사람들은 뛰어박질을 잘하는 줄 알았어. 그래서 가서 만나봤더니 잘 뛰어서 나온 게 아니라 올림픽을 나와야 되는데 장비가 돈이 제일 안 드는 것이 100m 달리기는 거야.
음.
100m는 어떻게 뭐만 입으면 뛰어요? 다른 올림픽 종목을 들으려면 장비가 필요한데 100m 선수는 빤스 하나만 입으면 되는 거야. 빤스 하나. 그러니까 제일 가난한 나라니까 빤스 2개 사가지고 입혀가지고 선수를 보낸 거야. 그래서 내가 아, 이 나라가 가난한 나라구나. 그래서 그 말라위라는 나라, 세계에서 제일 아프리카의 가난한 나라를 찾아가서 20년 동안 선교사로 그분들을 섬기고 돌아왔어. 50 먹어서 말라위라는 나라 가서 70 먹어서 은퇴하고 왔어. 어때요, 이 정도면? 괜찮지요? 내가 진 빚을 내 깐에 갚는다고 세계에서 제일 가난한 나라에 가서 20년을 그분들을 섬기면서 살다가 돌아왔어. 그랬더니 그 나라가 지금은 이제 내가 16년 됐는데 은퇴한 지가, 은퇴하고 한국으로 온 지가, 그 나라 대통령이 우리나라에서 자기 가난한 나라의 선교사, 내가 처음 간 선교사예요. 선교사가 보내주고 선교사가 오고 또 간호사를 내가 데리고 가서 병원을 지어주고 그리고 대학을 지어주고 우리나라에서 이제 거기다가 원조를 많이 해줬어. 우리나라 농어촌 공사가 가서 농사 기술을 가르쳤어. 그래서 그 말라위 세계에서 제일 가난한 굶어 죽던 나라가 지금은 농사 기술을 잘 배우고 또 대학에서 공부한 청년들이 나와서 이제 지식을 많이 얻고 발전하니까 지금은 곡물을 외국에다 팔아먹어. 잘 사는 나라가 됐어. 그래가지고 우리나라에 편입시켜달라고 자기 나라 국기에다가 떠오르는 태양이 있는데 자기 나라 국기가 거기에다가 우리나라 태극 마크를 집어넣어서 국기를 바꿔버렸어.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에 편입시켜달라고, 대한민국에 편입시켜달라고 그러고 있어 지금.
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은 잘 되면 우리나라 영토가 아프리카에 생길지도 몰라. 그렇게 되면 세계 사람들이 말해요. 말라위라는 나라가 한국에 편입만 된다면 그 가난한 나라가 초고속으로 잘 사는 나라가 될 것이라고. 그러면 아프리카 주위에 있는 나라들이 도미노 현상이 일어나서 한국에 편입할 거라고. 그런 얘기가 지금 오고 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때, 괜찮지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그만큼 잘 사는 나라가 됐고 또 우리들이 열심히 일해서 지금 우리나라가 이만큼 잘 사는 나라가 됐으니 우리들도 자부심이 있는 거예요. 자부심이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알고 앉아 있지만은 우리가 다 그런 일을 행한 거예요. 우리나라가 잘 사는데 여러분들이 그 노력한 장본인들이에요. 그렇잖아요? 여러분들이 밤잠 안 자고 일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가 이만큼 경제가 발전을 한 거예요. 그냥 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부심을 가지고 용감하게 건강하게 백수하는 그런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